참 우리는 살면서 정말 많은 걱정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여기 앉아 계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뭔가 하나씩은 걱정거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현실 때문에 걱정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않는 또 손에 잡히지 않는 무언가 때문에도 걱정을 하면서 정말 나오느니 한숨뿐이라는 말로 계속 걱정을 하고 한숨을 쉬면서 살아갑니다. 심지어는 아침에 눈을 뜨면서 걱정으로 시작을 하죠. 오늘 하루를 또 어떻게 살아가나, 또 오늘은 또 뭘 먹어야 되나, 또 자기 잠들기 직전까지도 걱정을 합니다. 내일은 또 이 짓을 어떻게 하나. 이런 걱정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걱정들로 하루 종일 걱정을 하면서 보냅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걱정하는 것들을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정말 어떻게 보면 어떤 측면에서 보면 걱정할 만한 것들을 걱정하는 것처럼 보이죠. 자녀 문제, 가정 문제, 직장 문제, 인간관계 문제, 더 넓게 보면 지금의 경제 상황, 또 이제 정치 문제, 국제 정세, 또 더 넓게 나가면 이 지구 온난화로 점점 더 이상해지는 이상기후들, 정말 많은 것들을 우리가 걱정하면서 염려하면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넓은 범위 말고 이렇게 가장 좁은 범위에서 우리가 하는 걱정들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 내 주위에 있는 것들, 우리가 어떤 것들을 걱정하는지를 좀 딱 짧게 요약을 해보면 간단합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다시 말해서 어떻게 먹고 살까에 대한 걱정을 가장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하지만 우리가 가장 많이 잊고 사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런 문제들이 우리가 걱정을 한다고 해서 결코 조금도 해결이 되지 않는다는 것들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무엇을 먹을지 걱정을 한다고 해서 먹을 것들이 생기지는 않죠. 우리가 걱정해서는 해결될 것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누가복음 12장 말씀에는 계속 염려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염려가 무엇인지 성경에서 말씀을 하는 염려, 그냥 우리가 하고 있는 이 걱정 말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염려가 무엇인지 좀 단어를 살펴봤습니다. 이 염려하다라는 단어는 메림나오라는 단어인데 메리조라는 단어와 누스라는 단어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근데 저는 이 합쳐진 단어들의 뜻을 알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염려라는 단어와는 전혀 다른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메리조는 쪼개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누스라는 단어는 마음이라는 단어입니다. 결국에는 이 염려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쪼개고 나누고 흩어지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 염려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이 염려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지 이 먹고 사는 것에 대해 걱정하고 있는 이 인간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을 하시는지, 우리가 또 정말 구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 배경을 일단 보면 12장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정말 많은, 여기 12장 1절에 보면 수만 명이 모여서 서로 밟힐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 정말 많은 무리가 모여있는 상황 속에서 제자들에게 먼저 이야기를 하고 가르침을 주고 계셨습니다. 바리새인의 외식을 조심해라 막 이런 말씀을 하고 있었는데 그 순간 13절에서 누군가가 그 무리 중에 한 명이 예수님께 손을 들고 질문을 합니다. 이런 이런 일이 있는데 어떡합니까? 라고 질문을 하고 다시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에게 가르침을 주고 계시는 그런 그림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배경을, 이 그림을 좀 상상을 하려면 13절에서 이 사람이 어떤 질문을 했는지를 좀 이야기를 해봐야 될 텐데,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어떻게 하면 내가 더 내 곳간을 더 채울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내 소유를 더 늘릴 수 있습니까? 저 형제가 가지고 있는 저 재물을 나한테 좀 주게 하십시오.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어떻게 하면 내가 더 부유해질 수 있습니까? 이런 질문이었죠. 근데 이런 질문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한 부자의 이야기를 예로 드시면서 비유로 잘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비유로 든 부자의 이야기가 그 자리에 앉아있는 그 제자들에게 혹은 이 자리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조금 먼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아니, 우리는 내 곳간을 더 채우는 거는 둘째치고 당장 오늘 하루 어떻게 먹고 살까를 고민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면 더 곳간을 채울 수 있는지 질문하는 그 사람에 대한 질문을 대답을 하셨기 때문에 그 대답이 우리에게는 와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걸 아셨는지 예수님은 다시 시선을 돌려서 제자들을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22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아멘. 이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 여기서 목숨을 위하여 염려한다는 게 뭘까요? 그냥 단순히 그냥 오늘 저녁 뭐 먹지? 집에 가서 점심 뭐 먹지? 이 정도로 걱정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말씀하시는 목숨을 위하여 염려한다는 것은 당장 한 끼, 오늘 하루 이거 먹고 살 수는 있을까? 이런 걱정에 대한 염려에 대한 것을 염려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당장 이 먹고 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정말 죽을 수도 있다라는 마음에서 하는 그런 걱정에 대해서 지금 예수님이 하고 계시는 거죠.
저는 지금까지 이 말씀이 그냥 여태까지 이 성경을 읽으면서 혹은 오늘 이 설교를 준비하기 전까지는 아 그래, 예수님이 그냥 먹고 사는 문제 걱정하지 마라, 그냥 이 정도로 말씀하신다고 가볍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시니까, 너희 생활 다 책임져 주시니까 걱정하지 마, 이런 정도로 말씀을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간을 준비하면서 특히나 이 22절을 읽으면서 여기에 쓰여 있는 단어, 여기에 쓰여 있는 표현 하나하나 쪼개고 분석하고 이렇게 조사를 하다 보니까 이게 우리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그리고 우리가 왜 하나님만 의지해야 하는지 큰 깨달음을 얻었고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점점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아니 이게 이런 말씀이었어? 라는 그 생각 때문에 막 흥분을 해가지고 너무 이 말씀을 같이 나누고 싶다는 생각이 점점 더 커지게 되었습니다. 그 은혜를 오늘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본문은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제자들에게 여태까지 예수님께서 어떤 가르침을 주셨나요? 이 당장 이 12장 앞에 있는 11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 기도를 알려주시면서 다시 우리가 말하는 주기도문을 알려주시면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에서 너희가 무엇을 구해야 하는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를 알려주셨죠. 그런 것들을 배운 제자들에게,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하는지 배운 제자들에게 오늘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제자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단어와 표현으로 오늘 말씀을 하신 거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예수님께서 목숨이라고 하는 단어를 처음 사용하셨는데, 여기서 사용하신 이 목숨이라는 단어는 푸시케라는 단어인데, 이게 단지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숨 쉬고 숨이 멎고 하는 그 정도의 목숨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말씀하시는 목숨, 이 푸시케는 영혼, 생명, 마음, 더 자세히 이야기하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더 가까운 단어이죠. 우리가 지금까지 우리의 목숨이, 우리의 생명이, 우리의 영혼이 어디에서 나오고 무엇에 달려있는지 예수님께서는 계속 지금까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목숨, 푸시케라는 단어를 쓰시면서 그것을 위해서 너희가 무엇을 구해야 하는지를 말씀해 주고 계신 것이죠.
그러면서 또 한 가지, 그걸 위해서 먹을 것을 위해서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바로 11장에서 주기도문을 알려주시면서, 기도를 알려주시면서 예수님 분명히 거기에서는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먹을 음식을 달라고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말씀 가르쳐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근데 여기서는 뭘 먹을지 걱정하지 말라니요. 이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주기도문에 가서 찾아봤습니다. 그 일용할 양식에서 말씀을 하는 그 양식이라는 단어가 무슨 단어인지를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이거는 그냥 먹는 음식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떼어주시면서 이것은 내 몸이라 라고 말씀하셨던 그 빵이, 그 떡이 바로 이 아르톤이라는 양식, 빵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주기도문에서 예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던 그것은 매일매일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은혜를 구해라. 나의 삶에 주님께서 임재하시기를, 매일의 은혜를, 생명의 떡이신, 생명의 빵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구해라 라고 11장에서 우리에게 기도로 알려주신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그 먹을 것은 그것과는 전혀 다른 음식입니다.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매일매일 구해야 할 것은 생명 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시는 그 은혜, 생명의 떡이신, 생명의 빵이신 그 하나님의 그 은혜를 구해야 하는데, 그저 우리는 먹지 못하면, 입지 못하면 당장 내 생명이 끝나는 것처럼 걱정하고 염려하고 있는 그런 우리의 모습을 지금 예수님께서 지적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로 뒤에 23절에서 말씀하시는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다라는 내용은 여기서의 목숨과 음식이라는 단어가 확 구분이 되시죠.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목숨, 우리의 영혼, 우리의 생명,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것보다 이 음식 따위가, 이렇게 말하면 비하하는 것 같지만 여기 이 표현대로라면 이 음식 따위가 우리의 생명보다 결코 중요할 수 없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신 거죠. 내 몸을 배불리는 것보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그 생명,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생명, 영혼을 어떻게 살리는지 그것을 걱정해라, 그것을 고민해라. 너의 몸을 살리는 것에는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까마귀와 백합화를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아무것도 염려하지도 않고 아무것도 할 능력도 없고 의지도 없는 저런 것들조차 그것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재우시고 입히시고 심지어 온갖 영광으로 화려하게 차려입은 저 솔로몬보다도 더 화려하게 저 백합화를 입히시는데 그것보다 더 귀중한 너희야 하나님께서 먹이시지 않겠느냐. 아무런 걱정도 하지 않은 저 까마귀와 백합화도 그렇게 먹이시고 입히시는데 당장 당장 불타 없어지는 저 들풀도 지금 저렇게 예쁘게 화려하게 입히시고 먹이시는데 너희는 그것보다 더 귀한 존재야. 너희는 그것보다 더 아름다운 존재야. 더 사랑스러운 존재야. 더 그렇게 내가 사랑하는 존재야. 그런데 내가 너희를 그렇게 안 먹이겠니? 내가 너희를 그렇게 입히지 않겠니? 그냥 내버려 두겠니? 걱정하지 마. 그러면서 예수님은 더 강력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29절 말씀이죠. 뭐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까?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앞에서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나의 몸을 위한 것들에 염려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는 더 강력하게 까마귀와 그 백합화의 예를 드시고 난 다음에 더 강력하게 우리에게 도전을 하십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구하지도 말아라. 그리고 이 뒤에 나오는 근심하지도 말라라는 말은 안달하지 말아라, 속을 태우며 조급하게 굴지 말아라, 이런 단어인데 그것보다 더 먼저 구하지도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요 구하지 말라는 이야기는 조금 후에 이야기를 하고, 이 안달하지 말아라, 속을 태우며 조급하게 굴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모습이, 그 말씀이 우리의 모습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셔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매일의 삶은 어떻죠? 물론 하나님께서 주신 이 땅에서 열심히 경작을 하고 그 경작을 통해 얻은 열매들을 먹고 살아야 하는 것은 맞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니까요. 그런데 우리는 매일 걱정을 합니다. 이 열매가 더 커져야 하는데, 이 열매가 더 많이 맺어져야 하는데, 더 많은 과실을 맺어야 하는데, 이거 가뭄 때문에 이 열매가 맺지 못하면 어떡하지? 홍수 때문에 이게 열매를 맺지 못하면 어떡하지? 맛이 없어지면 어떡하지? 매일 걱정을 합니다. 그러면서 열매가 잘 자라게 해달라고, 이 열매로 먹고 살아야 하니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해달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우리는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렇게 먹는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차피 너희 먹이시니까 더 좋은 열매를 맺으려고 안달하지 말고, 그렇게 속썩이지 말고 속을 태우지 말고 조급하게 굴지 말아라. 더 많은 열매를 맺으려고 그렇게 안달하지 말아라. 이 바로 앞에 말씀과 이어지죠. 더 무슨 곳간을 그렇게 채우려고 하니 걱정하지 마. 그러면서 그 걱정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죠. 25절에서 중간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어떤 번역본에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목숨을 한 시간이라도 연장할 수 있겠느냐. 너희가 그렇게 걱정한다고 1분이라도 1초라도 너희가 더 살 수 있겠느냐. 그 생명이라는 건 나의 손에 달려있는데 너희가 걱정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뭘 그렇게 걱정하니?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떤 열매를 맺을까? 여기서 과연 어떤 열매가 나올까? 그 열매가 잘 자라기는 할까? 많이 맺을까? 또 좀 더 현실적으로 이야기하면 내가 이 직장에서 돈을 더 잘 벌 수 있을까? 내가 그래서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내가 이 돈 벌어서 이 빚은 갚을 수 있을까? 내가 오늘 벌어서 오늘 하루 먹을 수 있을까? 이런 걱정 하지 말고 속 태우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더 강력하게 구하지도 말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근데 이 말씀은 그냥 단순히 아무것도 하지 마, 그냥 손 놓고 있어, 이런 말씀이 아닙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 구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모든 것들은 세상 이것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너희들이 지금 구하고 있는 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구하고 있는 거야. 그럼 하나님의 자녀라면 너희들이 뭘 구해야 되겠니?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야 하는 너희들은 뭘 구해야 되겠니? 라고 계속해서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것이 최고라고 하는 사람들이 구하는 것을 너희가 지금 구하고 있는데 그거 아니야. 그럼 너희는 뭘 구해야겠니? 세상 사람들이 구하고 있는 것들은, 세상 사람들이 고민하고 있는 것들은 뭘 더 먹어야 되지? 뭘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되지? 라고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것들은 우리가 구하지 않아도 이런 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공급해 주셔야 하니까, 공급해 주실 것이니까 진짜 구해야 할 것을 구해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저는 또 한 가지 재밌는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이 구하라라는 단어에 대해서 한번 또 찾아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구하다라는 단어는 제테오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어디에 쓰였는지 좀 찾아봤습니다. 여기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먹고 사는 것, 육신의 문제에 대해서는 구하다라는 단어를 쓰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하셨다면, 그럼 이 구하다라는 단어를 어디에 써야 될까라는 궁금증이 들어서 그 단어를 찾아봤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진정으로 구해야 할 것들이 무엇인가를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마태복음 7장 8절에서 이 단어가 쓰였습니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이 말씀이 단지 우리가 원하는 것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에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또 하나 나옵니다. 로마서 2장 7절입니다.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그냥 음식을 구하는 게 아니라 영원히 썩지 아니할 영광과 존귀를 우리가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나라를 구해야 한다는 것이죠. 여기서 쓰인 그 구해라, 구하다라는 단어가 물론 많은 부분에 쓰였지만 주로 이런 곳들에 하나님 나라에 관련된 것들에 이 구하다라는 단어가 쓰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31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또 다른 본문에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희는 그의 나라와 의, 그의 뜻을 구하라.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당장 먹고 살 음식, 그것보다 더 중요하게 우리의 목숨, 우리의 생명, 우리의 영혼과 관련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해야 한다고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죠. 먹고 마시는 것보다 먼저 구해야 하는 것, 먹고 마시는 것보다 유일하게 구해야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에도 나라가 임하시기를 기도해라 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끔 잘못 그 주기도문을 외워서 나라에 임하시오며 라고도 하기는 하는데 그건 우리가 잘못 외우고 있는 것인데, 나라가 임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오늘 여기에 임하기를 기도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죠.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에 임하고 그 안에서, 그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기를 위해 기도하고 애쓸 때, 그것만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실 뿐만이 아니라 이것에 더해서 너희가 구하는 그것들을, 너희가 지금 걱정하고 있는 그것들을 더하실 것이다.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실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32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아버지는 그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가 그 삶에서 이루어가기를 그 어떤 것보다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가르침을 마무리하시면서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당부하십니다. 인생의 불확실성 때문에 무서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아라. 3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셔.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겉으로 보기에는 우리는 참 연약하고 적은 무리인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는 악한 것들이 너무나도 많고 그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이고 너무나도 적은 무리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것을 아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적은 무리여 무서워하지 말아라. 너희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 안에서 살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에 무서워하지 말아라. 너희들이 살아가는 그 나라를 다스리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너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무서워하지 말아라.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는 것을 영원한 목적으로 삼는, 또 그렇게 살아가는 존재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생에서 스스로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서, 스스로의 배를 불리기 위해서 재물을 쌓아두지 말고, 이 세상의 재물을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우리의 보물을 소유하고 있다는 것을 확신하면서 우리의 재물을 구제하는 일에 사용해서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라고 예수님께서 계속 말씀을 하십니다. 어차피 우리가 먹고 살 것들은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기 때문에 아등바등 그것을 너희의 배를 불리기 위해서 사용하지 말고, 너희의 곡식 창고를 채우기 위해서 사용하지 말고 그것으로 구제해라. 이웃을 위해서 사용해라. 왜냐하면 우리가 그렇게 하면 우리가 하늘의 보화를 쌓게 될 것이고, 그렇게 쌓는 보화는 낡아지지도 없어지지도 않는 그런 영원한 재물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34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예전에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 이 보물이라는 단어가 아니라 재물이라는 단어로 계속 생각을 해서 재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라는 것으로 계속 외우고 있어서 단지 아 그래 재물에 욕심을 두지 말아야지 라는 이 말씀으로만 이 말씀을 계속해서 생각해 왔습니다. 이 앞뒤를 전혀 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그 바로 33절에서 하늘에 재물을 쌓아두라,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라 라고 말씀을 하신 다음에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보물이 하늘에 있다면 우리의 마음은 어디에 두고 살아야겠습니까? 바로 이 세상이 아닌, 썩어질 이 세상이 아닌 영원히 썩지 않을 그 하늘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살아야 되는 것이겠죠. 우리가 그렇게 보물의 하늘을 쌓는 삶을 산다면 우리의 마음은 오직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사는 삶으로 바뀔 것이라고 우리에게 계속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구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좋은 학교, 좋은 직장, 우리 자녀들이 좋은 학교에 들어가는 것, 돈 잘 버는 것. 그래서 항상 하는 걱정이, 저놈은 뭘 먹고 살라고, 그런 걱정을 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제발 저 자녀가 좋은 학교에 가서, 아니면 뭐 좋은 학교를 가는 것을 떠나서 좋아하는 걸 하면서 재밌는 인생을 살았으면, 왜 저놈은 뭘 하고 싶어서 맨날 게임하고 저러고 있는 건지 그런 걱정을 하고 살아가죠. 근데 우리는 혹시 내가 이루고 싶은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그것들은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것들은 걱정할 거리도 되지 않아. 염려할 거리도 되지 않아. 걱정하지 마. 그런 것들은 하나님이 채워주실 거야. 너 뭐 때문에 살아가야 되는지 그걸 걱정해. 진짜 구해야 되는 걸 그걸 위해서 걱정을 해. 너희들이 걱정하고 있는 그 염려하고 있는 그것들은 오히려 너희들의 마음을 쪼개고 나누고 흩어지게 해서 그 마음이 하나님께 하나가 되지 못하게 만드는 것들이야. 그러니 그것들을 염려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 염려에 대해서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이 말씀에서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그 어떤 것도 너희의 마음을 쪼개게 만들지 말아라. 왜냐하면 너희가 그 걱정하고 있는 그것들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고 너희를 채워주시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아라. 그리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니, 우리가 지금 당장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당장 내가 채워지지 않았는데 어떻게 감사할 수가 있죠? 어떻게 기뻐할 수가 있죠? 하나님이 확실히 채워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그 무엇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우리 삶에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것 때문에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계속 우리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세상의 염려는 우리의 마음을 쪼갤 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가시떨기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자라지 못하게, 뿌리내리지 못하게 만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기도할 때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가 구하는 것을 이루어 주실 뿐만이 아니라 그것보다 더 먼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에 이루어지기를, 내 삶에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기를 먼저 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또 어떤 걱정을 하시면서 살아가실 건가요? 저 문을 나가시면, 아니면 지금 이 예배가 끝나자마자 어떤 걱정을 가장 먼저 하실 건가요? 그 생각이 들더라도 물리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